저 이거 저 안녕하세요. 저 시끄럽게 죄송합니다. 저 오늘 여기 새로 이사 왔는데 그 저 윗집 사시는 것 같은데 잘 부탁드립니다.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아이, 뭘요.
저 밥은 먹었어요? 이걸로 끼니 때우는 거예요?
아, 아니요. 이따 친구랑 뭐 먹거나 하려고요.
아, 친구 기다리시는구나. 맛있게 드세요. 또 봬요.
네. 안녕히 가세요.
주원, 뭐 하고 있었어?
어? 우리 밑에 집에 이사 왔나 봐? 어.
아, 그래? 아, 맞다. 주원아, 너 콘서트 갈래? 아빠가 엑소 티켓 구해다 준대.
아, 진짜? 근데 나 콘서트는 안 가봤는데. 너네 아빠도 가셔?
아, 응. 근데 불편하면 둘이 간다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번에 파스타도 해주셨는데. 근데 나 콘서트는 안 가봐서 좀 어색하네. 생각 좀 해볼게.
에이, 같이 가자. 우선 아빠한테 말해놓을게.
아, 그, 아, 안녕하세요. 집에 가나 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 무서워요? 많이 늦었는데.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나 봐요. 후식이죠. 밥 아니고.
네, 밥 먹었어요.
아, 잘 들어가세요.
예.
저 밥은 먹었어요? 누구세요? 어?
아, 저기 이거 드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빅타워백이요. 박카스 같은 거. 아, 아, 그냥 이사는 다 끝났어요? 정리 같은 거 정리 되게 잘하는데.
아, 이제 대충 다 하긴 했는데.
음, 들어가 볼래요. 그, 이 집 구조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아,
제 집이랑 이렇게 똑같은지 들어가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학생이에요?
네, 그 고삼인데 수시 붙었어요, 그제?
아, 축하해요.
뭐 하는 분이세요?
아, 회사 다녀요.
어,
맨날 군것질하는 것 같은데 밥 잘 안 챙겨 먹죠. 학생 때는 밥 잘 챙겨 먹어야 되는데요. 파스타 좋아해요?
파스타 할 줄 알아요?
아, 칼 그 위험하니까 제가 썰게요.
네. 근데 저한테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 저보다 나이 많으실 텐데.
그래? 그럴까?
맛있어요. 요리 잘하시네요.
아, 더 맛있게 할 수 있었는데 아, 그 소금을 좀 더 쳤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먹으러 와도 돼요?
에? 그, 그래. 많이 기다렸지? 집에 좀 가 있지. 차가 좀 밀려가지고 많이 늦었네. 오늘 학교는 갔다 왔어?
네. 저 엄청 배고파요.
알았어. 금방 해줄게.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그래.
아저씨, 혹시 로제 파스타도 할 줄 알아요?
로제? 만들어보진 않았는데 할 순 있어. 먹고 싶어?
네.
잠깐만. 어때? 비슷해?
네, 맛있는데요?
아, 거의 소스 묻었다.
응.
근데 파스타 되게 좋아하나 봐.
좋아해요. 친구의 집 갔을 때 친구네 아빠가 해줬거든요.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부모님 걱정 안 하시려나?
응. 어차피 같이 안 살아서.
아, 그랬구나. 밥 잘 못 챙겨 먹지. 배고프면 내려와서 먹어. 아무 때나.
네.
더 많이 해놨으니까 배고프면 더 먹고.
응. 응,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어. 먹자.
아, 오늘은 다 먹고 영화 보다 갈래요.
그래, 보고 가.
In France, we stuff the tomatoes with tomatoes and the peppers with peppers. Oh, really? Because we use the same stuff for both because of the way. Okay. Oh, and Celine, make sure you don't stuff them too much because of the way it overflows in the oven later. Yeah, of course, yeah.
You know, tell him I was sorry. And but I, I think I kind of screwed up. At some point, I told him, "Hey, Dad, you're an orphan now." You know, and he, he didn't think that was funny.
Well, yeah, that's... No, it's not funny at all.
Yeah, I guess not. <laughs> Uh, I know.
He's next, then you.
Well, um, he told me that my grandparents want to have a joint service, right? They want to uh, have their ashes intermingled and be buried as one.
Mm-hmm. Your grandfather didn't have a funeral?
No, remember, they vowed to each other they'd never have to attend one another's funeral.
Oh, yeah. I kind of like the idea of you attending mine.
What?
No, I know. I you know, imagining you in a suit, clean-shaven for once, holding hands with the girls.
어, 깜빡 잠들었네. 됐어?
I don't know, I like it.
아, 어,
You're gonna outlive me.
Well, we'll see. On the service, we'll see.
놀이터 갈래요?
응? 지금?
Well, you think you want to go to the service with me?
어, 어, 그래.
Uh, it's not gonna be in Paris.
태워주세요. 아, 이게 뭐예요? 더 세게.
돌린다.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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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우와, 재밌어요.
이제 우리 그네 탈까?
더 태워주세요.
그네 타자. 어? 그네.
꺼요. 뭐해요? 밀어줘야죠.
아, 애기야. 같이 타서 얘기도 좀 하고 그러면 좋은데.
밀어주면 안 돼요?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거.
어. 그럼 열 번만 밀어줄게.
이번엔 목마 태워주세요.
뭐? 목마?
저 안 무거워요. 이것도 못 해줘요? 꼭 해보고 싶었는데.
나중에 태워줄게. 이제 안 추워? 이제 들어가자.
주원아, 여기 어쩐 일이야?
아저씨랑 같이 밥 먹으려고.
아직 끝나려면 한 두 시간쯤 남았는데.
그냥 일찍 퇴근하면 안 돼요? 채은이는 아빠 보니까 가끔 땡땡이 치고 나오시던데.
아, 어떻게 그래. 요 앞에 카페 같은 데 가 있을래?
사업계획서, 사업 배경까지 썼고 사업.
여보세요? 아저씨, 아직 멀었어요? 그래도 빨리 나와요. 저 혼자 있기 싫어요. 내가 회사 간 게 싫었어요?
아니,
그럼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말할게. 그렇게 막무가내로 찾아오면 내 입장이 뭐가 되겠어? 배고파도 가끔 혼자 밥 먹을 줄도 알아야지. 너 혼자 산다며. 혼자 밥 먹는 거 익숙하잖아.
익숙해요. 혼자 밥 먹는 거, 뭘로든 대충 끼니 때우는 거 익숙해요. 근데 꼭 말을 그렇게 해야겠어요? 난 여태까지 늘 혼자 먹어왔으니까 그래도 된다는 듯이? 아저씨가 이제 있는데 왜 혼자 먹어요? 일하면 다 그래도 돼요? 나 내팽개쳐두고?
그래. 아저씨가 미안하다. 밥 좋게 먹자.
아저씨, 저 예뻐요?
예쁘지?
그럼 저 좋아요? 어디가 좋아요?
웃는 것도 좋고 이마도 예쁘고.
저는 아저씨가 옆에 있으면 뭔가 든든해요. 먹을 것도 해주고 그네도 밀어주고.
그게 뭐야? 다른 건 없어?
언제든지 가까이에 아저씨가 있고 가족처럼. 그리고 그때 아저씨가 이사 왔을 때 저한테 그랬잖아요. 밥 먹었냐고. 그냥 밥 먹었어요? 가 아니라 진짜 밥은 먹었는지 물어봐 줬잖아요. 저는 그때 아, 아저씨가 자주 보고 싶어지겠구나 했어요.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물어봤으면?
아니, 아저씨라서 좋은 것도 있죠. 아저씨, 뭐예요?
어? 면도하지?
왜요? 면도하지 마요.
아, 지저분해 보인다고 부장님이 깎으라고 하셨어.
아, 한 개도 안 지저분해 보여요.
아이, 수염일 뿐인데. 면도하고 나면 깜짝 놀랄걸?
아니야, 면도하지 말고 저 학교 좀 데려다 주세요.
오늘 학교 가?
네, 뭐 서류 내야 되는 거 있어서요.
아, 오늘 바쁜 날이라 일찍 나가야 돼서 다음에 꼭 데려다 줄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 미안. 그래서 그 아저씨랑 사귀는 거야? 어디가 그렇게 좋아? 잘해줘?
어? 사귀는 건가? 잘해줘. 파스타도 해주고 콘서트 같은 것도 데리고 간다고 했어.
그리고 아저씨네 집이 우리 집보다 더 편해. 완전 우리 집 같아.
아, 그래? 잘 됐네. 너 혼자 자는 거 무섭다고 그랬잖아. 잠도 잘 못 자고.
근데 짜증나는 것도 많아. 그래서 잘 모르겠어.
왜?
내가 학교 데려다 달라니까 자기 일 가야 된다고 하고. 가끔 이기적이야, 되게.
에이, 그건 뭐 아저씨도 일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 어, 맞다. 나 갈게. 안녕.
어? 주원아, 어디 어디 가? 오늘 되게 예쁘네.
예뻐요?
어, 애 안 같아. 완전 여대생 같아.
근데 너무 파이지 않았어요?
아이, 아이 그 정도야 뭐. 너도 여잔데.
아니, 나라면 걱정돼서 혼내겠다.
내가 널 왜 혼내?
채은이는 아빠가 회사 땡땡이 치고 밥 먹으러 가재서 거기 갔어요. 근데 아저씨는 전화도 안 받고. 뭐든 다 해줄 것 같았는데 아저씨는 이기적이야.
일 때문에 바빴잖아.
내가 아저씨한테 그만큼이 아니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고 보면 아저씨는 내가 밥 잘 안 챙겨 먹어도 이렇게 파인 옷 입고 다녀도 높은 힐을 신고 다녀도 밤 열두 시가 넘게 되도록 안 들어와도 별말 없잖아요. 채은이 보면 아빠가 맨날 치마 짧다 갈아입고 나가라 어디냐 밤늦은데 안 들어오고 뭐하냐 막 그러거든요.
난 네 아빠가 아니잖아. 아니야? 솔직히 말할게. 내가 네 아빠인지 남자친구인지 너무 헷갈려. 내가 이 나이 먹고 이러는 게 너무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나 너한테 잘하려고 무던히 노력했거든? 근데 이제 모르겠다. 주원아, 나 너한테 어떤 사람이야?
어, 딸. 일어났어? 어, 밥은 먹었고? 어, 아빠 지금 한강공원 걷고 있어.